안녕하세요. 영아쌤입니다. 오늘은 니체의 책을 가져왔습니다. 혼자일 수 없다면 나아갈 수 없다. 프리드리히 니체의 책으로 깊은 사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2분 동안 잠시 멈춰주세요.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는 종종 영원히라는 말을 쉽게 합니다. 하지만 마음은 계절처럼 변하고 감정은 머물지 않습니다. 니체는 말합니다. 행동은 약속할 수 있지만 감정은 약속할 수 없다. 감정은 바람처럼 불고 구름처럼 흩어진다. 그것을 붙잡으려는 순간 감정은 이미 다른 얼굴이 된다. 우리는 사랑을 맹세하지만 그 맹세가 깨질 때 비로소 인간의 한계를 배웁니다. 그러나 그 한계를 두려워하지 말라. 감정의 변화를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진실해진다. 니체에게 감정의 불완전함은 약함이 아니라 인간으로 살아있음의 증거였습니다. 감정은 약속할 수 없지만 그 사실을 외면하지 않는 태도는 약속할 수 있다. 사랑이 변할 수 있음을 인정하는 용기, 그것이 인간의 성숙입니다. 우리는 감정을 통제할 수 없지만 진실하게 마주할 수 있습니다. 변하는 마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실을 지키는 것. 그것이 니체가 말한 강한 인간의 길입니다. 감사합니다.